곰내이야기. 웅천에 대해 알려드리고 싶어 책을 만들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역사와 유적을 간직한 곳 웅천. 웅천은 곰내의 또 다른 지명입니다. 곰내라 불리우던 지역을 한자로 표기하여 웅천이 되었으며, 곰은 우두머리, 지모신을 일컫는 우리의 옛말이고 신령스럽다라는 뜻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곰의 지명이 현재 웅천, 웅포, 웅산, 웅동 지역 곳곳에 남아 불려집니다. 웅천을 둘러싼 신령스러운 산, 곰매에서 흐르는 물이 웅천 지역을 거쳐 바다로 이어져 흐르고 있습니다. 단군 이전 사천여 년 전부터 사람이 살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는 패촌과 주거 유적지가 있으며, 다량의 선사시대 유물은 우리 조상의 정기가 서린 곳임을 알려줍니다. 지금부터 웅천의 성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진해구의 열 개, 그중 여섯 개가 웅천에 위치하고 있는 것은 지리적으로 중요한 요충지이기 때문입니다. 웅천읍성, 제포진성, 제덕토성, 자마산성, 웅천외성, 명동외성. 앞쪽으로는 제포항이 있고 뒤로는 관청이 있어 몰려드는 외인들과 치열한 지역 다툼을 성의 개수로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웅천읍성은 세종 십육 년 축성을 시작하여 웅천 주민과 주변 지역의 군졸들이 동원되어 삼 년 만에 완성되었으며 그 후 증축과 해자 조성이 이루어졌습니다. 역사적 가치가 높은 웅천읍성 복원을 위해 전문적인 조사가 이루어지고 웅천읍성 복원사업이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일 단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동측과 남측 성곽, 동문루, 해자가 복원된 현재의 모습입니다. 성내동 일대에 분포되어 있는 성의 흔적들은 골목길에 자리하여 어느 집 담장이 되기도 하고 들판의 경계가 되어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웅천읍성 서쪽의 서중못이라 부르는 저수지는 해자에 물을 대기 위해 만들어진 것으로 옛 문서에 주울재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대주, 새을, 둑재를 사용하여 주울재라 부르며 지금보다 훨씬 컸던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웅천읍성 안의 동원은 지금의 웅천고등학교 일대이고 왕건의 상징 객사 건물은 웅천초등학교 교무실과 교실로 사용해오다 안타깝게도 천구백육십칠 년에 허물어졌습니다.
제포진성은 성종 십칠 년에 성을 축성하여 수군우수영을 설치한 군사적, 경제적으로 중요한 요충지이며 내이포의 왜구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만호진을 설진하여 배 위에서 방어하던 곳입니다. 제덕토성은 성내동이 웅신고개를 넘어 냉이개로 내려가는 제덕산 능선을 따라 있습니다. 제포개항으로 일본인의 거주지를 바깥지계로 한정하였으나 마을로 넘어와 노략질을 일삼아서 토성을 쌓고 병사가 지키게 되었습니다. 자마산성은 삼한 삼국시대의 대규모 유적이 있으며 임진왜란 때 왜장 소요시토시에 의해 웅천과 웅동의 경계를 이루는 와성만의 북쪽인 자마산 정상부와 등선에 축적되어 자마왜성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다음은 웅천왜성. 하부 기단에는 고려말 일본군의 침략에 대비한 산성 축조가 시행이 되었다고 보며 조선의 성의 흔적도 있을 것으로 봅니다. 이후 임진왜란 때 패전을 거듭하던 일본군의 장기 주둔을 위한 기지로 일본군에 의해 웅천의 남산 산봉우리에서 능선을 따라 산기슭까지 쌓은 성이며 시대적 조사가 필요한 곳입니다. 명동왜성은 명동 뒷산 사화랑산에 위치한 성으로 일본군 왜장들이 머물면서 웅천왜성의 서쪽에서 조선군의 동태를 수륙으로 감시하기 위해 쌓은 성입니다. 제포항은 웅천의 지리적 군사적 요충지이며 상포 개항지 중 하나로 우리나라 최초로 일본의 무역항을 개항하여 왜관을 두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웅포해전, 합포해전, 안골포해전, 진해만 일대 등에서 치열한 전투가 있었으며 이순신 장군 승전의 장소입니다. 그리고 웅천 도요지 가마터에서 만들어진 조선 막사발이 일본의 국보인 기도다완이 되었습니다. 약 이십오 년 전 매립되어 지금은 제포항이란 이름은 사라지고 항의 기능을 괴정항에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필가 강수천 씨는 신선한 해산물을 먹으려며 웅천을 찾았다 합니다. 어촌마을 괴정 선착장에 새벽 경매를 기다리는 만선의 어선들이 가득하였고 괴정항의 진해수산업 협동조합 구내식당은 시설은 열악해도 가덕도나 연안에서 잡은 생선과 거제도에서 들어오는 활어들로 사계절 싱싱한 자연산 생선회를 맛볼 수 있었답니다.
봄 도다리, 가을 떡전어, 겨울의 대구, 물메기 국가 무침, 고랑치, 장어구이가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정감으로 한층 푸짐했었다고 신항공사 이전의 괴정항을 추억합니다. 노동진 수산업 협동조합장은 어린 시절 해수욕을 즐기던 바다이며 피조개, 새조개 등 어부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게 해주었던 금빛 바다가 공익사업으로 인한 매립으로 추억이 되어버린 현실이 슬프다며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웅천의 산촌 어음마을, 큰 백일마을, 작은 백일마을은 깊은 웅산의 맑은 공기와 물길이 시작되는 외진 곳이라 문명의 발달이 느려서 불편하였고 이천십 년에야 백일마을 도로가 개설되었습니다. 주자정동 강단 보존회장 주재도 씨는 본인이 초등학교 이, 삼 학년 때쯤 어머님께 들은 호랑이 이야기를 풀어놓았습니다. 천자봉 및 너덜강 위치 정도에서 동네 동무들과 나물 캐던 중 새끼 호랑이 세 마리를 만나 머리를 쓰다듬어주며 좋아할 때 큰 호랑이가 나타나 모두 놀라 도망온 후 다음날 아침에 보니 나물 바구니와 신발을 가져다 놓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웅천의 역사만큼이나 오랜 기간을 같이한 노거수도 많이 있습니다. 그중 보호수로 지정된 나무는 진해구의 아홉 그루 중 다섯 그루가 웅천에 있습니다. 첫 번째 관정마을의 이백구십 년 된 느티나무는 동천과 함께 휘어지는 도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 관정마을을 지켜줍니다. 두 번째 느티나무는 이전 전에 웅천초등학교 자리에 위치하며 이백구십 년 되었습니다. 옆으로 도로와 인접하고 길 건너편으로 웅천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웅천고등학교 운동장에 있는 약 이백구십 년 된 느티나무로 곰솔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옛 동헌이 있던 곳으로 차명이 이루어져 국법의 엄중함을 바라보던 나무입니다. 네 번째 또한 느티나무로 이백사십 년 수령이며 웅천읍성 남문에 위치하고 있던 것을 지금의 자리에 옮겨 심어졌습니다. 주변 공간이 조성되어 있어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백구십여 년 된 느티나무로 웅천읍성의 동문에서 도로를 건너 동천의 광천교 옆에 있으며 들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유적지와 볼거리는 많지만 다음을 기약하며 에코어울림 김준용 대표의 인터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공이공 문화우물사업 문화를 퍼올리는 웅천 두레박은 코로나 십구의 악조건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웅천의 역사 문화를 널리 알리는 방안 등을 모색하고 미래 세대의 기후변화 대응의 생활실천 교육과 지역 문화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여 배우는 계기였습니다. 현 상황에 불가능했던 축제와 소모임을 대신하여 웅천의 이야기를 알리는 방법으로 부족하지만 곰내 이야기라는 작은 책을 만들었습니다. 이 책은 웅천의 역사와 유적지를 소개하였고 지역민의 생생한 글로서 묻혀있던 옛 이야기를 싣고 지역을 찾고 웅천을 알리는 자료로 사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곰내 이야기가 후속으로 이어져 웅천의 역사와 문화, 잊혀진 옛 이야기를 찾아내는 마중물이 되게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